안녕하세요. 박식물의 야생야사 박식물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런 분홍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가입해놓고 오늘 처음 온 팀이 되겠습니다. 오늘 사월 며칠이지? 아무튼 사월의 어느 날 일요일이고요. 외야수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그제 광주 쪽에 비가 예보돼 있었는데 이제 비가 왔고, 그래서 지금 구장이 좀 젖어 있는데 땅볼 수비들은 좀 천천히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늘도 흐리니까 네, 판단 천천히. 자, 피치 화이팅! 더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케이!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어, 고급 야구. 아, 이해 말. 아, 화이팅! 막아, 막아! 어. 아, 그래도 나이스, 그래도 나이스! 아, 어려운 동작이었어, 어려운 동작이었어. 영호 형이 어려운 동작이었어. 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영호 형 센스! 와, 손으로. 와, 손 터치. 오케이, 오케이. 아, 사회 말. 아, 사말, 사말. 네, 사 번. 아, 변화구 좋았는데, 아깝다. 어. 오씨, 판단 잘못했어. 어. 아, 벽, 벽 너무 가까이 있는 걸로 봤어. 아, 무서워.
예, 감사합니다. 와, 잘 뻗는다. 잘 치신다. 아, 일 번부터. 아, 화이팅! 아, 피치 화이팅! 화이! <laughs> 아, 이게 흐리니까 내야에서는. 예. 아, 원아웃 주자 일루! 아, 피치 화이팅, 피치 화이팅! 아, 땅이 너무 어색해.
하나!
<laughs> 오늘, 오늘 좋은데? <laughs> 아, 자, 이거 잘못하면 인대 돌아가겠다, 씨. 바뀌고 막. 하, 땅이 푸석푸석해가지고. 아, 마지막일 것 같은 칠 회 말. 칠 회 초에 이 점을 냈고요. 삼 대 영. 네! 아, 피치 화이팅, 피치 화이팅! 오. 아, 공이. 안 보여, 안 보여. 원아웃! 아, 나이스 피차! 아유, 많이 오네. 단일 야수 중에는 내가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아, 더블 천천히! 나이스! 와! 와, 마지막 멋있었어. 와.